자, 이제 내분 문제, <clears throat> 그러니까 평면좌표를 풀다 보면 내분 문제에서 이런 표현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죠? 요거 이제 한 방에 해주면 좋죠. A, B 대 우리 비례식이죠. A, B 대 B, C는 몇 대 몇이냐면은 얘가 이 대 삼인 거죠. 그죠? 이 대 삼이니까 어, 놓을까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A야. 어, A, B는 이렇게 있는 거고 여기 C는 여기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가 길이의 B는 여기가 이인 거고 길이의 B는 여기는 삼인 거야. 그죠? 음, 이렇게 이렇게 놨다라고 하는 것은 어, 이거를 좀 편하게 푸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어차피 에, 이 사이에 뭐가 있어요. 음, 이 사이에 이 직선 도로 위, 요 도로 위에 어느 한 점을 우리가 X라고 놔서 이제 음, 보관할 창고를 세우는 거잖아. 그죠? 창고를 세운다 그러면 지금 얘를 B를 B를 얘를 원점으로 만드는 거야. 원점으로 만들고 비율이니까 얘는 삼에이라고 놓을게. 괜찮죠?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라고 놓는 거. 이런 게 하나의 테크닉이 됩니다. 그죠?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모르니까 x는 여기 있죠. 뭐 왼쪽에 있어도 상관없어요. x 이렇게 있어, x가. 그죠? X가 있으면 자, 우리는 여기가 P점이라고 할까요? 음, 얘를 P점이라 그러면 P점이라 그러면 자, 에이피의 제곱 더하기 비피의 제곱 더하기 씨피의 제곱을 하는 거야. 그죠? 하면 이게 이 차식이야. 봐. 에이피의 제곱이면 x 더하기 이에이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비피 제곱 더하기 씨피의 제곱은 x 마이너스 삼에이의 제곱이죠. 이렇게 되죠. 그죠? 제곱이니까 어, 이게 이 차 함수야 결국. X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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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엑스제곱. 그죠? 삼엑스제곱 사에이엑스 마이너스 육에이엑스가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인가요? 그죠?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사에이제곱 구에이제곱이니까 얘가 십삼에이제곱이죠. 그죠? 십삼에이제곱. 이렇게 되면은 얘는 삼의 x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이엑스 더하기 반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일 에이의 제곱 더하죠. 그리고 더하기 십삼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면은 얘가 삼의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의 제곱 어, 삼분의 삼십구니까 더하기 삼분의 삼십팔 에이의 제곱 이렇게 된다. 그러면 x는 삼분의 일 a 지점인 거죠. 삼분의 일 a 지점. 음, 끝났습니다. 자, 얘가 여기가 삼분의 일. 근데 항상 이 문제 <laughs> 보기도 막 복잡하게 나와. 그죠? 어, 감수해야 돼요. 이게 고등학교 수학이니까. <laughs> 자, 삼분의 일 a 이렇게 된 거야, x가. 이해되죠? 문제 지금 이게 문제가 꽤 복잡한 문제야. 이르는 거리의 제곱의 합에 비례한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제곱의 합을 구하는 식을 쓴 거야. 알겠죠? 이렇게 됐다. 그러면 그러면 이제 뭐가 되냐면은 어 비피, 비씨 그죠? B B 요 비피 대 비피 대 얼마가? 음, 피씨는 얼마예요? 씨피는 얼마예요? 얘가 삼분의 일 대 삼분의 일에이 대 삼분의 얘가 팔에이가 되죠. 그죠? 그럼 일 대 팔 나오겠다. 그죠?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푼다. 음, 좋은 문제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도 물어보더라. 이렇게 거리의 제곱 뭐 이런 거, 그죠? 거리의 제곱. 음.